평생 참아온 마음, 이제 풀어도 됩니다. 세월은 소리 없이 흐르나 마음에 남은 흔적은 결코 가볍지 아니하니라. 평생을 참아온 마음, 겉으로는 고요해 보였으나 그 속에서는 수많은 파도가 일렁이고 있었느니라. 말하지 못한 말들이 가슴 깊이 내려앉아 돌처럼 굳어가고 눈물로 흘러가지 못한 감정들은 조용히 마음의 구석을 적시고 있었느니라. 참는다는 것은 스스로를 단단히 묶는 일과도 같았으니 웃어야 할 자리에서 웃고 괜찮은 척해야 할 순간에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진심을 뒤로 미루어 두었느니라. 그리하여 겉은 평온하되 속은 지친 나날이 이어졌느니라. 인내는 때로 고귀하나 억눌림은 결코 지혜가 아니니라. 참음이 빛이 되려면 그 안에 원망이 없어야 하고 미움이 자라지 않아야 하거늘 오랜 세월 눌러둔 감정은 자연히 그림자를 만들기 마련이니라. 그대의 마음은 강물과도 같았느니라. 흘러야 맑고 움직여야 생기를 얻거늘 흐르지 못한 물은 고여 스스로를 탁하게 하느니라. 감정 또한 그러하니 슬픔은 흘러가야 하고 분노는 지나가야 하며 억울함은 바라보아야 사라지느니라. 그러나 그대는 오랫동안 스스로에게 허락하지 않았느니라. 슬퍼할 자격도 화낼 권리도 지친다고 말할 자유도 마치 사치인 듯 밀어내었느니라. 그 침묵의 세월이 쌓여 가슴 한켠이 무거워졌으나 그 무게를 드러내지조차 못하였느니라. 참는 삶은 겉으로는 단정해 보이나 내면에서는 균열이 생기기 쉬우니라. 보이지 않는 금이 조용히 퍼져나가듯 마음의 숨결도 점차 약해지느니라. 이제는 알 때가 되었느니라. 억눌린 마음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만 기다리고 있었음을. 풀리지 못한 매듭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외면한다고 하여 저절로 풀어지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그 매듭을 바라보아도 좋으니라. 억지로 끊어내지 않아도 되고 한 번에 모두 풀지 않아도 되나 적어도 외면하지는 말아야 하느니라. 마음은 억압 속에서 자라지 못하고 이해 속에서 비로소 숨 쉬느니라. 평생 참아온 그 마음은 나약함이 아니요 오히려 오래도록 버텨온 힘의 증거이니라. 그만큼 견디었기에 그만큼 조용히 아팠던 것이니라. 자신의 상처를 인정하는 일은 패배가 아니니라. 오히려 가장 깊은 용기이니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첫걸음이니라. 억눌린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형태를 바꾸느니라. 말이 되지 못한 슬픔은 무기력으로 남고 표현되지 못한 분노는 자신을 향한 비난으로 돌아오느니라. 그러므로 풀어야 하느니라. 누군가를 향해 쏟아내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을 해방하기 위함이니라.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은 소란을 일으키는 일이 아니요 고요를 되찾는 일이라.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감정은 처음에는 낯설고 거칠게 느껴질지라도 그 또한 그대의 일부이니 배척하지 말고 바라보아야 하느니라. 슬픔이 올라오면 그 슬픔을 밀어내지 말고 그저 존재함을 인정하라. 분노가 스며들면 그 분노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지나가는 구름처럼 바라보라. 억지로 없애려 할수록 더욱 또렷해지나 가만히 바라보면 차츰 힘을 잃느니라. 참음은 끝이 없으나 이해는 끝을 만들어주느니라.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는 순간 그 오랜 억눌림은 비로소 숨을 돌리게 되느니라. 그대는 오랫동안 남을 배려하는 법을 배웠으나 정작 자신을 보듬는 일에는 서툴렀느니라. 타인의 감정에는 민감하였으되 자신의 감정에는 무심하였느니라. 이제는 그 순서를 바꾸어도 좋으니라. 자신의 마음을 먼저 알아차리고 자신의 숨결을 먼저 살펴도 결코 이기심이 아니니라. 자신을 돌보지 못한 배려는 결국 지침으로 돌아오느니라. 평생을 참아온 마음은 이미 충분히 애써왔느니라. 더는 증명할 필요도, 더는 견딜 필요도 없느니라. 놓아도 되느니라. 모든 것을 한 번에 내려놓지 못해도 좋으나 조금씩 가벼워져도 괜찮으니라. 억눌린 세월을 탓하지 말라. 그 또한 그대의 여정이었으며 그 안에서 그대는 나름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였느니라. 이제는 그 노력 위에 자비를 더할 차례이니라. 마음은 풀어줄 때 비로소 본래의 빛을 드러내느니라. 억눌림이 사라진 자리에는 고요한 평안이 스며들고 자책이 사라진 자리에는 부드러운 숨결이 깃드느니라. 참아온 세월이 길수록 풀림의 순간은 더욱 깊은 울림을 주느니라. 자신을 허락하라. 느껴도 되고 흔들려도 되고 잠시 멈추어도 괜찮음을. 그 허락이 곧 해방이니라. 세상은 여전히 분주하나 그대의 마음은 이제 억눌림이 아닌 이해 위에 서야 하느니라. 마음의 빗장을 여는 일은 두려움을 동반하나 그 문 너머에는 새로운 숨결이 기다리고 있느니라. 평생 참아온 마음, 이제는 스스로에게 돌려주어도 되느니라. 그 마음을 부정하지 말고, 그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말며, 그 마음을 조용히 안아주어도 되느니라. 오랜 세월 잠들어 있던 감정이 천천히 풀려날 때 그대의 내면에는 다시 맑은 물소리가 흐르리라. 그 물소리는 원망이 아닌 이해요, 후회가 아닌 수용이며 자책이 아닌 자비이니라. 참음으로 지켜온 삶이었다면 이제는 풀어줌으로 완성할 차례이니라. 그대에게 말하노니 평생 눌러온 마음을 이제는 조용히 풀어도 되며 그 자리에 피어나는 평안 속에서 그대의 삶은 다시 빛을 찾으리라. 부처님의 말씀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